그래, 했잖아. 전설로 여기던 대지는 봉인된 땅. 이제 지도가 열린 거구나. 좋아, 이제. 뭐 어쩌라고, 씨. 근데 아니, 뭐 어디 가라고 힌트를 줘야지, 아줌마. 잠만요, 씨. 힌트도 안 주고 그냥 안녕히 가십시오 하면 어떡해. 뭐 세이브는 못하는 건가, 여기서는? 아, 얼씨, 뭐야, 깜짝이야. 안 돼, 안 돼, 지쳤어. 방패 패링은 못하나? 패링이 없어? 아이씨, 그냥 가려고 그랬더니. 8칸. 아, 근데 8칸을 안 했는데. 자동 저장도 있긴 한데. 이게 근데 뭐가 칼질이, 이게 패드로 하니까 힘드네. 조이콘으로 실제로 손을 움직여야 확실히 편하긴 하겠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건 내가 카메라가 없으니, 안 켰으니, 보여줄 수도 없고.
제가 끝판왕쯤 되나? 아이고, 두통. 숙취해서. 저기로 가야 되는 건가 보네. 근데 이렇게 칼질해서 너무 어려운데? 아, 괜히 먹었네. 여기 하트도 있는데. 에라이. 어디로 가는 거야? 그냥 절로 가면 되는 건가? 이거 뭐, 봄 나오는 데 아니야? 뭐 아이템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가 없는데 아무것도? 그러니까 나 이 R로 좀 그냥 화면이 자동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여기서 전투할 것 같은데. 여신의 검을 하늘로 향하고 사악한 기운을 향해 발산하거라. 이렇게? 뱀들도 숨을 데가 있어야지 나타나지. 가스다. 독가스.
스카이워드를 받아 이 일대의 변화를 확인했습니다. 주인님이 갖고 계신 페러숄과 같은 기운을 감지했습니다. 젤다님의 것으로 추측된다. 다우징? 부탁해. 설명 다 해줘. 하나도 몰라. 물건의 기운을 파이가 검의 끝으로 감지하는 것입니다. 반응이 강해져 진동과 소리로 알려준다. 커서의 끝으로 가리켜 정확한 위치를 특정할 수도 있다. 이거를 누르면서 이거? 이렇게 해서 보라는 거구나. 여기 어디 있다는 거네. 오케이. 그럼 다시 올라가라는 얘기군. 이건 뭐지? <laughs> 아까 어디였지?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 여긴데? 또 올라가래. 그러니까 여기라는 거 아니야. 아까 내려가기 전에 봤던 곳이잖아. 없어졌어. 아니, 문 앞에 뭐가 있었다가 없어진 거라.
준호님은 요새 무슨 게임 하세요? 요새도 게임 하긴 하시나? 잠겼네. 만능회복제, 방패 게이지를 완전히 회복시키고 체력도 4칸을. 아직 이직 초반이라 그런가? 잘 왔네. 나마에와 링크. 걸맞은 자인 모양이군. 인도의 사자. 어? 그럼 저런 사람들이 그 늙어서 야숨에서 죽은 건가? 그 뼈다구만 있는 할아버지들인가? 야, 조금 전에 내려왔다고? 필로네의 숲으로 향했으니 뒤쪽 개나 저기로. 표식을 세우면 빛 기둥이 생기니 이를 기준으로 삼을 수 있다네. 문 열어준 거구나 지금. 어, 이거 뭐야? 체력을 6개 회복시켜준 든든한 친구.
뭐야? 저거 한 마리 들으려고 앉은 거야? 몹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네. 출발하기 전에 저장을 해야 되겠구나. 멍 때리기네. 지금. 그러니까 간간히 전화를 해야죠. 맨정신에 술 먹지 말고. 술 먹고 전화하시니까 욕만 먹죠. 저기 파란 기둥 저기 찾아가라는 거구나. 얘네도 잡는 건가? 근데 이거 회피는 있어? 기능이? 돌인데? 누구야? 고로? 어우, 고로도 이거 용암산 뭐 거기 있던 애들이잖아. 안돼 안돼. 뭐 회피 이런 게 없냐? 살려줘서 고마워 고로. 방금 빨간 녀석들은 뭐야 고로? 너처럼 생긴 사람 만나는 것도 오늘은 두 번째 고로. 좋은 정보 알려줄게 고로.
태고의 역사를 연구하는 고론족 마르고라고 해고로. 여신의 섬이라는 장소가 있대. 하늘로 올라가거나 내려올 때 이정표 같은 거다. 편해진다. 우선 더 해봐. 더 썰 풀어봐. 어, 그래. 그치, 우리 얘기잖아. 내가 위에서 내려왔잖아. 아닌데, 황금 아닌데. 이거는 원피스, 만화 원피스에서 나오는 그런 데인데. 안 들을래? 엄청난 마술이었어, 고로. 하늘로 가기, 아, 이런 게 있구나. 그 어차피 세이브도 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 난 모른다니까. 너, 아이씨. 특정 아미보를 사용하면 같은 장소로 돌아오실 수 있다. 근데 아미보가 없어. 돈 주고 사야 돼. 근데 이 미니맵은 이렇게 안 나오나? 미니맵이 나와야 가기가 편하지, 이건. 밀어! 두꺼비? 두꺼비는 누구예요? <clears throat>